이 앞쪽에 이 범퍼도 밑에 댐을 하나 딱 대서 제가 하나 주워놓은 게 있거든요. 고철장에서. 어우 씨, 이거 뭐 다 뭐 섞여 있네 이거. 아유, 아무튼 하나 주워서 반바 같은 데 이런 데 잘라서 나름 멋있게 될 거예요. 어우, 내가 스타렉스 로어 범퍼를 내가 빼놨는데 얘들 다 버려버렸나 보네. 또 주워야지 뭐. 아, 찾았습니다. 안 버렸대. 오케이. 이게 스타렉스 하단 범퍼예요. 이게 이제 보험 처리하면서 여기가 부러져 가지고 교환된 건데, 자, 여기를 커팅 해서 요거를 뒤로 이렇게 해서 밑으로 딱. 하하. 도색을 다 할 겁니다. 오케이. 어떻게 이렇게 보면 멋있는 것 같습니까? 뭐 대충 이런 모양인데, 아, 여기를 잘라서 좀 이쁘게 해야 되는데 이게 당최 반대로 하면은 또 너무 못생겼고, 옆에서 보면 또 이렇습니다. 이게 칠해놓으면 좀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. 여러분 한번 느낌만 한번 보세요. 이게 뭐 당최 막 잘라서 하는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, 이거 이제 색깔은 도색을 할 건데, 헤헤, 이렇게 한번 달아볼게요. 그냥 그까이 거 대충. 일단 모양은 이렇게 나왔습니다. 대충 한 거예요. 뭐라 하지 마세요. 버리는 거 주워다가 이렇게 해서. 그리고 제가 하나 샀어요. 요거는 제가 돈 안 드리려고 했는데, 아, 이거 이뻐서 하나 샀습니다. 이거 아시죠? 본네트에 붙이는. 이게 한 2만원 주고 샀나봐요. 이게 다, 아유, 영어로 써있는 이, 아유, 새끼들. 한국말로 써놔야지. 아유, 본네트에 붙이는 인터쿨러, 여기 이제 인터쿨러 흡입하는 거, 이거 흡입은 안 되지만 그래도 해놓으면 이쁠 것 같아서 하나 사봤습니다. 자, 저거 하나만 붙여도 분위기 틀려지겠죠? 저거 도색은 뭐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뭔가 조금, 나중에 좀 더 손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것저것 아직 시간 많으니까요. 자, 제가 한번 붙여볼게요. 센터 잘 맞죠? 자, 이렇게 붙였고요. 앞에 에어댐. 이거 하나 붙여도 그래도 주워온 거지만 좀 볼만해요.
자, 뒤에 minus wheel 튀어나오니까 뭐 좀, 좀 탱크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야, 이건 앞에 모양은 좀 이렇고요. 뒤쪽에도 소음기를 파이프 좀 굵은 거 있잖아요. 그거 하나 주워다가 한 4개? 4개 한번 빼서 은색으로 칠하면 좀 이쁠 것 같아요. 예, 그것도 한번 해볼 거고요. 오늘은 좀 힘들어서 밥 먹고 하겠습니다, 이제.